진짜 궁금해요. 여기 이곳에서는 어떤 녀석들이 나올까? 부산은 확실히 확실히 또 부산만의 매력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부산이 진짜 낚시 금지 구역이 너무 많아가지고 진짜 이제 낚시를 할 곳이 잘 없어요, 부산이. 아, 여러분 부산스럽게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나무튜브의 나무입니다. <laughs> 저는 오늘 부산, 네, 부산에 와서 원투 원투, 원투를 하러 왔습니다. 오늘 여기 이곳은 갯장어, 보리멸, 성대, 그냥 장어, 여러 녀석들이 개가 짖네요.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예전에 여기 이곳에서 성대를 잡아가지고 바로 즉석에서 회를 처먹어본 기억이 있는데요. 부산 갈매기. 여러분 작은 거 나중에 큰 거 데려다 준다고. 해 뜨고 있어요, 회.
미쳤다, 이거 완전 고소하고.
어떤 녀석을 잡아서 그리고 그 잡은 녀석을 과연 그때처럼 먹을 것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따라와, 나 잡아봐라. <laughs> 이제 지금 해질녘 딱 타이밍이에요, 타이밍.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무튜브 유튜브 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 나무튜브. 아, 다음에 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나무, 나무?
나무, 소나무 할 때 나무, 유튜브 할 때 튜브. 거의 낚시가 주력이에요.
한번 볼게요.
네, 한번 봐주세요.
구독과, 예.
구독도 눌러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아, 갯장어 진짜 저 한 번도 안 잡아봤는데 갯장어면 진짜 너무 좋겠다. 저 진짜 오늘 대박, 대박 날 것 같아요, 느낌이. 오늘 미끼는 여러분 꽁치, 메가리, 그리고 염장 참게지렁입니다. 오늘 그리고 바늘은 시포스 십육 호 바늘. 보통 제일 우리가 많이 쓰는 바늘도 십육 호 바늘이잖아요. 목줄 팔 호예요. 아, 오늘 컨디션 좋아서 삼백십팔 미터. 완벽하군. 삼백이십팔 미터. 오케이, 완벽. 살짝만 날리고 싶어도 그냥, 그냥 오십 미터 훅훅 날아가니까 근투치기가 너무 어렵다고 해야 되나? 여러분, 저는 진짜 원투를 할 때 너무 좋은 게 뭐냐면, 일단 원투는 뭔가 여유, <laughs> 여유가 있습니다. 물론 그렇게 생각 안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무슨 네가 <laughs> 여유가 있냐. 원투 할 때 제일 여유가 없던데, 저번 민어 잡을 때 보니까 여유가 일도 없던데. 근데 끝들물에 아예 입질이 없었거든요. 어, 저 이 정도 반응에는 솔직히 저는 약간 눈 하나 깜짝 안 해요. 어? 여유예요. 그냥 약간, 어? 약간 고개가 돌아가나 안 돌아가나. 불빛 때문에 제가 움직이는 거 아니에요. 아시겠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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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짜 여유로운 원투 낚시를 여러분들은 이제부터 보게 되실 겁니다. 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수온이 낮아져도 갑자기 낮아졌을 때는 얘네들이 아무래도 이 적응하지 못했기 때문에 경계를 하거든요. 이렇게. 그런 건, 그런데 이제 그때 조금 이렇게 수온에 좀 이렇게 적응이 됐다 이러면은 야, 이제부터 먹으러 가자. 배고프다. 가자. 이러면서 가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어어, 어, 여러분 제가 한 거예요. 제가. 제가 한 거예요. 진짜 근데 여기 이곳은 발판 좋고 그리고 환경 좋고 그리고 어, 깨끗하고 깨끗한 만큼 여러분도 깨끗하게 하고 가셔야 됩니다. 깨끗하게 아시겠죠? 가족끼리, 친구끼리, 연인끼리 이렇게 많이 오네요. 친구 아이가.
아, 나 대단하다 진짜.
<laughs> 어, 우리 또 안녕하세요.
<laughs> 대단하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손, 손출연.
선출연. 아니 여기 낚시 인구 왜 이렇게 많노?
낚시 인구 많아 여기.
엄청나네. 어, 나 깜짝 놀랐.
어, 진짜 장난 아니지. 될 것 같아.
아니 텐션 지금 야근해서 힘든 건데요? <laughs>
<laughs> 낚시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삶을 낚는 거랄까? 아니 아니 뭐라지? 뭐라노? 선생님은 낚시 뭐라고 생각하세요?
낚시는 삶은 낚는 거라고나 할까?
<laughs> 나 진짜.
낚시는 바로 인생이죠.
인생 희, 희노애락이 다 있습니까?
네, 맞습니다.
아, 아, 어 진짜?
낚시에는 인생이 있습니다. 들었어요. 어, 왔다!
오, 오.
왔다, 왔다, 왔다! 한 방이라니까, 한 방! 한 방, 한 방, 한 방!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여러분! 대박, 왔어요, 왔어! 꽁치를 건드린 거 보니까 제가 봤을 때 붕장어 같아, 붕장어.
아니 근데 아까 이제 하더니 왜 안 없노?
근데 했다가 다시 또 안 건드린 거지. 그냥 지나갔을 수도 있고, 근데 또 건드릴 수도 있어.
아, 아 진짜 아깝네.
내가 봤을 때 한 방 입질이 올 것 같아, 느낌이. 어, 저는 근데 오늘 진짜 너무 재밌다.
음,
오늘 입질은 비록 없지만 진짜 밀면에 만두 먹을 생각하니까 더 즐겁다.
빨리!
빨리! 진짜 예쁘다. 이게 솔직히 원투의 매력인 것 같아.
최고. 응.
힐링.
원, 투?
어, 이게 원투 낚시 종류가 멀리 멀리 던져서 이렇게 낚아내는 원투 낚시.
아.
원거리 투척 낚시.
오, 오, 오.
음. 지금 근데 주변에도 다 입질이 없어요.
그래, 없어.
어.
지금 다 안정적이네요, 너무나.
음. 네. 왔다!
아,
왔다!
아니 뭐,
물밀면, 어, 침이 진짜 고인다, 고여.
아니 미쳤어, 미쳤어. 다이어트, 다이어트 방해되는데요.
야, 진짜 이거는 진짜 여러분, 이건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다이어트도 나발이고 없다고.
와, 국물 한번.
아니 이거를 이렇게 시키실 생각을
음! 아, 진짜 맛있다.
어떡해. 진짜가 내가 먹어볼게.
음.
그러면
와, 진짜 맛있다.
음.
진짜 맛있다. 음, 음, 만두 따뜻하다. 음, 와, 진짜 배 터지게 먹었다.
바이바이.
오, 오케이, 들어가세요. 오케이, 빨리 가서 얼른 자. 기절해. 제가 봤을 때 한 번 한 놈 나올 것 같긴 해요. 한 놈만 나오면 된다. 한 놈만, 제발 한 놈만. 따먹었다. 따먹었어, 따먹었어. 지렁이 하나, 꽁치 하나 갑시다. 오케이. 완전 맛있게 낀 같죠? 어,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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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제발. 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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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여러분, 또 올 때까지 기다리면 돼요. 잡았어요! 잡았어, 잡았어! 남해 도사님, 잡았어, 잡았어. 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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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뭘까요?
있다, 뭐지, 뭐지? 어, 뭐지? 큰 놈이다, 큰 놈, 큰 놈. 큰 놈인데, 큰 놈?
백조기.
백조기 대박! 어머! <laughs> 우와, 백조기 진짜 사이즈 너무 좋은데요? 우와, 대박!
아이, 좋죠.
우와, 우와, 사이즈 좋다. 우와, 진짜 좋다. 사이즈. 있다, 있다, 있다. 우와, 사이즈 진짜 괜찮죠? 빵도 좋고. 딱 맛있는 사이즈인데요? 진짜 대박. 근데 진짜 빵이 너무 좋아요. 빵이 진짜 대박 좋아요. 구이로, 구이로. <laughs> 진짜 대박. 오면은 내 마음은 바다가 되지요. 마음도 바다가 되는 곳이 바다예요. 바다 버리는 게 바다가 아니라. 아, 막 답답하고 사무실에서 일하시고 이 사람 저 사람한테 치여가면서 눈치 보고 일하고 스트레스 받던 게 탁 오면은 그냥 일단 생각이 안 나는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생각이 안 들고 내가 여기 잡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집중이 딱 되면서 잡으면 너무 기쁘고 못 잡아도 아, 그래도 오늘 진짜 너무 좋은 경치 보고 간다 이런 생각에 진짜 그냥 힐링하면서 가는 것 같아요. 아, 진짜 시간이 너무 훅 간다. 한 방에 훅 간다. 아, 근데 진짜 야경이 너무 예쁘고 너무 좋네요.
그래도 예전에 해박 유료화 되고 나서 사람 없었어요, 아예.
네.
풀치 때문에 지금 다 있는 거예요.
아, 아, 택시 때문에?
풀치, 풀치.
아, 풀치 때문에. <laughs> 아, 택시가, 택시.
예.
오늘 저는 못 잡았지만 진짜 남해 도사님께서 또 월척을 한 마리 하셨기 때문에 그 녀석을 진짜 반찬으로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신 나벤져님들 따라와. <laughs> 어디로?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너무 괜찮죠? 이게 진짜 도심에서의 야간 낚시는 진짜 야경이 진짜 쏠쏠한 것 같아요. 진짜 약간 힐링되고 다음에 진짜 개인적으로 뭔가, 뭔가 혼자 낚시를 할, 하는 기회가 온다 이런 데 쫙 펴놓고 책도 읽고 음악 탁 틀고 그냥 멍도 때리고 약간 물멍 물멍 물멍도 때리고 이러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